안녕하세요. 황미화입니다. 오늘도 네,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오늘은 어제 있은 피파 도서 음, 안티프레질 관한 이야기를 또 해보고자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저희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이 안티프레질을 굉장히 많이 다뤄주시거든요. 그만큼 음, 이 안티프레질이라고 하는 책이 음, 굉장히 중요하고 음, 또 그 인지 능력을 높여주고 <clears throat> 또 어, 선택을 함에 있어서 옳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책이라고 어, 하셨거든요. 그리고 이 책을 굉장히 또 많이 읽으시는 것 같아요. 여러 번, 몇 년에 거쳐서. 어제 저희에게 주신 챕터가 목적론적 오류를, 오류라고 하는 챕터예요. 음, 그래서 어제 저는 이 부분에서 음, 그 돈의 무게라고 하는 네, 키워드를 어제 처음 들었어요. 그래서 본인이 음, 다단계를 할 때 월 백만 원 가량 벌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이 월 백만 원을 버는 거랑 본인이 월 백만 원을 버는 것의 그 돈의 무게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돈이 어, 월 백만 원이면 백만 원, 이백만 원이면 이백만 원, 그냥 이렇게 그냥 정해진 세팅값인 줄 알았는데 <clears throat> 거기에 인문학적 요소가 또 들어와서 돈의 무게라고 하는 키워드를 또 말씀해 주셔서 네, 거기에서 또 다른 새로운 네, 자격이 되었고 새로운 관점이 또 들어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보, 그리고 그 하강 국면과 어, 상승 국면 사이의 그 비대칭성, 음, 그 이야기도 어제 처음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무슨 뜻이냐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어, 사실 제가 책을 읽으면서 비대칭성? 이게 무슨 말일까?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어제 그거 짚어주면서 예를 들어주셨어요. 본인이 음, 그 다단계에서 월 백만 원을 벌 시절에 어, 나가는 돈은 삼백만 원가량 나갔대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버는 거에 비해서 나가는 돈이 더 많잖아요. 근데 그것을 한 삼 년 정도 그렇게 했는데 월 백만 원씩 삼 년가량 지출한, 어, 어, 그러니까 월 삼백만 원씩 삼 년가량 내가 벌지 못하고 지출을 한 거잖아요. 그 삼 년가량 지출한, 음, 금액이 사실은 그 삼 년 동안 자기가, 어, 경험하고 배우고 익히고 사람, 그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경험치가, 음, 그 삼백만 원씩 지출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얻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때의 그 경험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일대일 코칭도 하고, 어, 또, 음, 피씨엠도 이끌고 <clears throat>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하-, 상승 국면과 하강 국면 사이의, 사이의 비대칭성이라고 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런 어떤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고 살았었는데, 그냥 만약에 저 같으면 월 백만 원 버는데 삼백만 원 나가면, 어, 안 할 것 같거든요. 어, 근데 그것을 삼 년을 유지하면서 뭔가, 어, 희망을 갖고 꾸준히 유지하면서 거기에서 이익이 없는 곳에 이익이 있다라는 그런 어떤, 어, 어, 그런 어떤 그것을 알아내신 것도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음, 그리고 거기에 있어서 또 옵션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또 말씀해 주셨거든요. 음, 옵션. 저희 <clears throat> 아파트 이제 입주하면 거기에 옵션으로 들어가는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들이 있잖아요. 그것처럼 저는 이 인생에도 <laughs> 옵션이 있다는 얘기는 네, 음, 참, 네, 음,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 이 안티프레질이라고 하는 이 책에 그 옵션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인생은 계획 여행가와 산책가의 두 부주로 나누어서 이 이야기를, 음, 해주시는 거예요. 여행가는 자기가 계획한 목표대로 가는 사람, 산책가는 주위도 둘러보면서 거기 환경에 좀 더, 어, 심취도 해보면서 이렇게 가는 사람. 음, 근데 이 옵션이라고 하는 것을, 음, 저희 아이스강 대표님께서 항상 어, 보험을 하는데 보험을 하지 말라 그래요. 그러니까 보험 팔지 말라 그러거든요. 그리고 다단계를 하는데 다단계를 하지 말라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참 아이러니하고 뭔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거든요. 사실은 이것을 옵션으로 가져가고 현금 흐름을 만들어라는 이야기이거든요. 그래서 어제는 이 보험을 하는데 보험을 하지 말라고 하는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어, 와닿았었어요. 그래서 음, 우리 지금 보험을 네, 도구로 만나는 고객님들께, 고객님들께 음, 어떻게 하면 어, 보험 상품으로 도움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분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좀 더 새로운 자극을 줄 수도 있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도 있고 뭔가 저처럼 네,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기 전에 저처럼 뭔가를 좀 <clears throat> 음, 도전을 하고 싶어하고 음, 뭔가 어, 지푸라기도 잡은 심정이었었던 거거든요. 그런 어떤 사람들에게 음, 아이스강 대표님의 이런 어떤 어, 것을 전해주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제는 진짜 음, 이 옵션 그리고 산책가 어, 그리고 이 돈의 무게 이런 키워드들이 네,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어제는 뭔가 좀, 음, 제가 왜 되게, 되게 생각이 많은데 그런 어떤 생각들이 따다다 이제 정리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, 어제 굉-, 그 이틀 동안 굉장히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. 어, 생각을 하지 말라 그랬는데, 뇌가 없다고 생각하라 그랬는데, 하지 말라 그러니까 더 생각을 많이 하고, 어, 죽겠는 거예요. 근데 어제 피파 듣고 뭔가 정리가 따다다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, 제가, 음, 해야 할 거, 콜드콜, 미팅, 유튜브, 독서.
콜드콜 유튜브 미팅은 기계적으로 음, 정보를 정리하, 정보 수집하고 콜드콜하고 미팅 나가고 이것을 어, 기계처럼 음, 그냥 기계처럼 음, 돌리는 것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유튜브 콜드콜 미팅을 더 잘하고 또 아이스강 대표님의 그런 어떤 생각을 음, 전달하기, 전달하고 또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야 하는 이것을 해야 한다면 저는 이 내용들을, 이 유튜브의 내용이라든가 그리고 자영업자를 만나, 만났을 때 그런 어떤 멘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더 디테일하고 어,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더 섹시하게 <laughs> 만들기 위해서는 이 독서가 정말 중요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. 음, 네. 그리고 어제는 정말 음, 기억에 남을 만한 두 시간 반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제가 해야 할 일들을 정리를 한, 네, 드디어, 드디어 정리가 된, 네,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어제 오전에 제가 오산 사는데요. 사무실 근처로 어, 콜드콜 정보를 수집을 했어요. 어, 일단 사무실은 나가야 되고 거기에서 콜드콜을 해야 더 가까운 거리에서 어, 고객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음, 기존에 했던 거 싹 다 버리고 어, 버리지는 않았어요. 음, 그래서 오산하고 안산하고 두 곳을 일단은 타겟을 할 건데 안산을 먼저 네, 정보 수집을 했고 음, 콜드콜 음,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콜드콜, 유튜브, 미팅 이것을 기계처럼 한번 음, 오월달은 그렇게 기계처럼 한번 돌려보고자 합니다. 음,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